안녕하세요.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복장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복장은 순 우리말로 가슴 한복판이라는 뜻입니다. 복장 터진다고 할 때 두드리는 부위에 바로 복장뼈가 있습니다. 복장뼈는 길이 약 십오 센티미터의 위아래로 길고 납작하게 생긴 뼈입니다. 마치 짧은 칼과 비슷해 이 뼈를 칼에 비유해서 각 부분의 이름이 붙었습니다. 복장뼈는 위에서 아래로 복장뼈 자루, 복장뼈 몸통, 칼돌기로 구성됩니다. 복장뼈 자루는 복장뼈의 가장 윗부분으로 칼의 손잡이에 해당합니다. 자루는 위쪽이 아래쪽보다 넓은 네모꼴이며 세 부분 중 가장 두껍습니다. 자루의 위 모서리는 아래쪽으로 패여 있어 목 아래 패임이라 하고 양쪽 빗장뼈 사이에 움푹 들어간 곳으로 겉에서 쉽게 만질 수 있습니다. 목 아래 패임의 양 가쪽에는 빗장뼈와 관절을 이루는 빗장패임이 있습니다. 자루의 가쪽 모서리에는 첫째 갈비뼈와 만나는 갈비패임이 있습니다. 복장뼈 자루와 복장뼈 몸통이 만나는 곳은 약간 각을 이루고 있어 앞가슴에서 쉽게 만져볼 수 있는데 이곳을 복장뼈 각이라 합니다. 복장뼈 각의 가쪽에는 둘째 갈비뼈가 붙습니다. 복장뼈 몸통은 세 개의 가로 능선에 의해 네 개의 분절로 구분됩니다. 각 분절은 시기를 달리해 뼈가 되기 시작하는 부위로 이 분절이 위아래로 만나는 곳의 흔적이 가로 능선으로 남습니다. 가로 능선의 가쪽에는 갈비뼈가 붙는 갈비패임이 있습니다. 갈비패임은 온전한 것이 네 개, 절반 패인 것이 두 개 있는데 절반 패인 것은 각각 자루와 칼돌기의 반패임과 만납니다. 칼돌기는 칼의 뾰족한 끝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. 끝이 둘로 갈라져 있거나 구멍이 뚫려 있는 등 생김새가 다양합니다. 복장뼈 몸통과 칼돌기가 만나는 곳의 가쪽에 일곱째 갈비뼈가 연결됩니다. 이상으로 가슴 한복판에 있는 짧은 칼 모양의 복장뼈를 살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복장뼈의 양 가쪽에 연결된 갈비뼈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뼈에서 또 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